철리 앉아. 앉아있네.
도도철리.
아니 이거 할래.
그래?
내가 할게. 내가 아니야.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보이잖아.
아니야.
이렇게 꺼내서 쓰면 되잖아.
맞아. 예쁜 요가를 뜯습니다.
유튜버세요? 하진 않습니다. 오, 예쁘다. 하고 놓고 나니까.
짠. 완성. 예. 철리 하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laughs> 철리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오, 맛있어. 생일 축하해. 건강해야 돼.
이거 이제 선물 증여식 해야지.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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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리.
두둔 두둥.
피자다. 이게 뭐야? 이제 코스트코 다녀야겠네. 아이고, 이거 먹을 거야.
<laughs>
콜라, 콜라. 이건 좀 이따 뜯어줍시다. 아니, 이거 안 돼. 차가워. 해줄게. 해줄게요. 끝.
끝.
내 얼굴 안 나오게.
표정이 어두워.
귀여워.
<laughs> 와, 소나기 겁나. 철리 가져와. 가져와. 옳지. 옳지, 잘했어.
오! 오! 물에 들어갔어.
우와!
찰리 in.
인이라뇨. <laughs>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아이, 멋있어. 옳지. 우와!
올. 오. <laughs>
우와, 멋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개판 되겠네, 이제.
뭐하냐? 찰리, 이리와. 이리와.
안 가, 안 가. 아, 귀여워. 옳지.
옳지.
옳지, 잘했어.
옳지.
가는데? 너무 잘 가.
찰리, 이리와. 그렇지. 옳지.
옳지.
옳지. 찰리, 이리와. 옳지. 옳지. 찰리, 이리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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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옳지, 옳지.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했어.
누나 어딨어? 누나. 찰리 왔자요.
쫄리 왔어요, 푸.
찰리 왔자요, 뿌. 자, 찰리 태워볼게. 자.
옳지. 쫄리 이리 와. 옳지.
옳지.
우와, 쫄리 대단해. 우와, 쫄리 멋있다.
야, 찰리 멋있다, 야. 너 거기서 집 가려면은 수영해야 돼.
쫄리 앉아. 옳지. 아이고, 앉았어. 다시 여행을 시작해볼까?
안녕.
같이 타자. 너무 재밌다. 이렇게 뒤로가 잘 가. 왜냐면 여기가 앞이잖아.
일로 와. <laughs> 찰리, 이리 와. 올 수 있어?
오늘 돌아갈 거야? 어. 알았어. 자, 비밀번호. 손. 옳지. 띠리링.
엎드려. 옳지. 그래. 빵.
옳지.
가자.
아, 잘한다.
옳지, 가자. 옳지. 이쪽이다. 빵. 가자. 옳지, 가자.
아이고, 잘 뛰어.
가자. 그렇지. 자, 가자.
<laughs>
빵. 가자.
아, 귀여워.
아, 이제 안 오나?
<laughs> 이제 뺏길까봐 안 온다.
<laughs>
귀여워.
시원해? 찰리 시원해?
아, 대박이다. 발 뒷발까지 뻗었어.
어디?
귀여워.
<laughs> 시원해?
아, 귀여워.
야, 다시 놀러 가자.
귀여워.